이번에는 적격 수급인 선정 관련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슈로서 어, 산안법과 중처법상의 적격 수급인 선정 의무에 있어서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한번 논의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산안법 제육십일 조에 따르면 사업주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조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업주에게 도급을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딱 이 한 줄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능력을 갖춘 사업주를 어떻게 평가를 하고 도급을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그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데요. 다만 이제 이에 대해서 고용부 이제 해석에 있어서는 이제 입찰 단계에서 도급 사업의 안전보건관리 계획서 및 그다음에 수급업체 선정 가이드라인을 어, 명확히 제시를 하고, 그다음에 계약 단계에서 수급인의 안전 수준 평가를 하는 시스템을 갖추도록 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법상에 있는 내용은 아니고 네. 고용부의 이제 이제 행정 해석인 거죠. 능력을 갖춘 사업주에게 도급을 한다고 돼 있지, 만약에 적격 수급인 선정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 대한 직접적인 처벌 조항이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반을 하게 되면 민형사상 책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문제가 좀 있고요. 중처법에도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대재해처벌법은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한 열세 개 정도 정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도급 용역 위탁 시에 가장 중요한 의무로서 이러한 도급 등을 줄 때에 어, 어떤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조치 능력과 기술에 관한 평가 기준이나 절차를 마련하고, 어, 그 이제 그거를 반영해서 어, 수급인과의 어떤 계약 여부라든지, 어, 입찰 여부 이런 것들을 결정해라, 요런 이제 확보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선정 평가 때뿐만이 아니라 반기 일 회 이상, 예, 점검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결국엔 이 반기 일 회 이상 점검은 저희가 이제 실무적으로 하다 보면은 그러한 평가는 좀 형식적이 될 수 있으니까 보통은 이제 정기 평가를 따로 둬서 음. 반기에 일 회 정도는 계약 이후에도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안전보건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별도 평가하는 그런 체제로 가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 이렇게 저희가 좀 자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산안법에 비해서는 중처법이 조금 더 좀 더 자세하게 좀 기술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제 적격 수급인을 선정함에 있어서 그러면 평가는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어느 정도까지 평가를 해야 되는 거냐. 또 이제 적격 수급인이 선정이 안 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떤 기술적인 한계점 때문에 또 지역적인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또 어떻게 해결할 거냐에 대한 그런 또 이슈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두 가지 이슈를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되면 산안법이나 중처법 모두 어느 범위까지 평가해야 된다는 그런 기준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현행법으로는 모든 수급업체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딜레마에 지금 빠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십만 원이나 백만 원 도급을 주어도 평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 이슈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정말 가능한 거냐. 대한민국에 삼백만 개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데 이게 아마 모든 대한민국 사업장이 갖고 있는 어떤 애로사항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평가를 해보면 능력이 부족하지만 어쩔 수 없이 지역적인 한계 때문에 또 독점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것 한계 때문에 안전보건 수준은 미달하지만 어쩔 수 없이 수급업체로서 사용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애로사항이 네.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어, 능력이 부족한 협력업체를 사용하고 있는 중에 중대재해가 발생하게 되면 중처법상의 면책이 될 수 있는 거냐, 이런 어떤 그 또 이슈가 생기는데요. 법상으로 보게 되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유해위험 요인을 통제를 하고 지속적인 지원 활동을 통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선제적으로 대응해 가는 그런 방법밖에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말씀 잘 주신 게, 저희가 어, 컴플라이언스 프로젝트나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면 항상 하시는 질문이 어, 이거는 너무 현실적으로 지키기가 어렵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뭐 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작은 도급에도 모든 이 평가를 하다 보면 이게 현실적으로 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사실 이런 작은 도급을 하는 수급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보건 조직이나 이런 건 당연히 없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가하기도 어려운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렇다면은 이제 안 할 거냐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말씀하신 대로 면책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평가하고 만약에 미흡한 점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지원을 해준다거나 교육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확약서를 받아서 이제 향후적으로는 이러한 안전보건 활동을 충실하게 전개하겠다는 이제 확약을 받는 뭐 그런 이제 수도 있겠고요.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좀 방안을 좀 생각하셔서 고려하셔서 현업에 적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예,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